안녕하세요. 회생파산티비 아나운서 전지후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전에 촬영을 할 때 이 개인 파산과 관련해서 굉장히 문제가 많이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보험과 관련된 이야기가 굉장히 많았었잖아요.
네네. 네, 네. 네네네.
그래서 궁금한 것들이 있는데 사실 이 개인 파산에서 왜 보험을 확인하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법원에서 보험을 확인하는 이유는 개인 파산은 채무자가 파산 선고 당시에 가진 모든 재산을 파산재단이라고 해서 채권자들한테 환가해서 배당하는 재원이 돼요. 그런데 보험도 재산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 법원에서 보험은 어떤 걸 재산으로 보느냐? 보험을 해약하면 나오게 되는 환급금, 그걸 재산으로 보시게 돼요. 보험도 재산이기 때문에 어, 확인을 꼭 하시는 거고, 민사집행법 규정에 백오십만 원까지 환급금은 압류를 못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보험 환급금을 다 따지셔가지고 그 중에서 백오십만 원을 초과한다 그러면 그 부분은 법원에서 환수해서 채권자들한테 이렇게 배당하는 재원이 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확인사항이 됩니다.
아, 법원이 채무자가 보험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죠?
네. 저도 사실은 이 일을 하기 전에는 내 보험을 어떻게 확인하는지 몰랐거든요. 근데 보험을 확인하는 사이트들이 있어요.
네네.
대표적인 게 이제 법원에서 요구하시는 서류가 생명보험협회라는 것이 있거든요. 여기 들어가시면 내 보험 찾기라는 것이 있고, 여기 들어가셔서 뭐 인증서로 인증을 하시거나 핸드폰으로 인증하시면 그 자료가 출력이 됩니다. 그게 보험 가입 내역 조회라는 것인데, 여기를 보시면 내가 예전에 들었다가 소멸했거나 뭐 해약했거나 이런 보험까지 전부 나옵니다.
네.
내가 평생 동안 대한민국에 살면서 가입했던 모든 보험이 다 나와요. 내가 계약자인 것뿐만 아니라 피보험자로 등록되어 있는 보험까지도 전부 다 자료가 나와요. 이걸 가지고 확인하시는 거고, 그럼 구체적으로 환급금이 얼마인지 금액도 중요하잖아요. 보험가입 내역 조회에 나오는 모든 보험사에 확인을 해달라고 하세요. 그래서 자료를 받아달라고 하는데, 그게 해약 환급금 확인서라는 서류가 있어요. 저 각 보험사에 전화하셔서 팩스로 보내달라 하시면 금방 다 보내줍니다. 그렇게 해서 받아주시면 되는데, 이 두 가지 서류를 가지고 보험 어떤 것이 있는지, 또 환급금은 얼마나 되는지 이걸 다 확인을 하고 계신 거죠.
그럼 이 개인 파산을 신청을 해도 저희가 보험 유지를 할 수는 있는 건가요?
네. 네, 이거 많이 물어보세요. 특히 많이 물어보시는 분들이 몸이 좀 아프신 분들, 뭐 해약이 되거나 보험을 유지가 못해서 뭐 새로 가입해야 될 때 이미 내가 어떤 질병이 있어서 이게 등록이 돼 있으면 가입 자체가 좀 어려우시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걱정을 많이 하시면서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개인 파산을 진행해도 원칙적으로 보험 유지는 가능하세요. 그래서 이 부분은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돼요.
아.
다만 환급금이 백오십만 원을 초과하면 환수되는 거죠, 금액이. 돈으로 법원에 내고 면책을 받아야 되는 경우가 생기게 돼요.
음.
유지를 안 해도 되는 보험이면 해약을 하라고 하셔도 되고, 꼭 유지를 해야 되는 보험인데 환급금이 좀 많다 그러면 유지를 하면서 백오십만 원을 초과되는 금액에 대해서 돈으로 납부하시고 유지하겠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저희가 상담할 때 좀 어려운 부분이 뭐냐면 기준은 백오십만 원이잖아요. 그런데 백오십만 원이 초과했다고 해서 모두 다 환수 대상이 되지는 또 않아요. 각각 사람마다 사정이 다르시잖아요.
맞아요.
건강이 이미 많이 안 좋아서 보험이 꼭 필요하신 분도 계시고, 뭐 가족들 상황이라든가 경제사정 이런 것들을 다 감안을 하셔서 백오십만 원을 좀 초과하더라도 삼백만 원, 사백만 원 이 정도 되더라도 환수를 안 하고 그냥 넘어가시는 파산 관재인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게 백오십만 원 초과한다고 해서 다 환수되느냐, 이건 또 아니다. 그래서 내 사정에 따라서는 백오십만 원을 초과해서 금액이 좀 크더라도 환수를 안 하고 그냥 봐주고 넘어갈 수도 있다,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가지고 있는 보험이 어떤 보험인지에 따라서도 좀 다를 수 있어요. 좀 크게 나눠보면 두 가지거든요. 보장성 보험이 있을 수 있고요, 뭐 연금성이라든가 저축성 보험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보장성 보험은 내가 뭐 질병이 생겼을 때 치료 목적으로 보통 쓰시는 보험들이잖아요. 사고가 생겼을 때 그 보험금을 받기 위한 보험들이기 때문에 이 보험은 법원에서도 좀 감안해서 유지할 수 있도록 최대한 좀 봐주시는 편이고, 네, 저축성 보험이라든가 연금성 보험 이런 것들은 사실 굳이 없어도 네, 상관은 없잖아요.
네네. 어, 다행이다. <laughs> 네.
이거는 환가에 좀 적극적으로 환가를 하시는 편이죠.
음.
보험 종류에 따라서도 약간 좀 다릅니다.
저희가 보험과 관련해서 이제 파산 얘기할 때 파산 신청 전에 보험 계약자를 바꿔도 되는지.
네. 아, 실제로 면책 불허가를 받는 분 중에 그런 분들이 계세요. 근데 이것도 변경을 하시면 원칙적으로 면책 불허가 사유에 해당이 됩니다. 판례에도 그런 판례들이 있고 합니다. 그래서 가능하시면 면책 불허가를 받으시면 안 되니까 보험 계약자 명의 변경은 절대 신청 전에 하고 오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그 신청 전이라는 게 한 혹시 뭐 몇 개월 전을 얘기하는 거예요?
길게 보면 일, 이 년도 보시고 하니까요. 예, 그거는 변경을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아.
그래서 관재인들이 이것도 보는 기간들이 다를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어, 보험 계약자 변경을 그 찾아내는 방법 중에 한 가지가 이런 게 있어요. 통장 내역을 검토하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일 년 전에는 매달 보니까 보험료가 자동이체로 막 나가고 있었어요. 근데 일 년 지나면서부터는 보험료가 나가는 내역이 전혀 안 보여요. 근데 보험은 살아있어요. 그럼 계약자 변경한 거죠. 근데 법원에서 통장 내역을 지금도 법원마다 좀 편차가 있어서 일 년만 보시는 법원도 있지만 오 년 또 제출하라고 하시는 법원도 있으니까 뭐 그 기간도 오래전까지 확인할 수도 있죠.
음.
그리고 기본적인 서류로 계약자 변경 사항에 관한 서류까지도 제출해 달라고 아예 하시는 법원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최근에 바꾸지 않으셨더라도 시간이 좀 뭐 일, 이 년 이상 됐더라도 문제가 될 소지가 충분히 있습니다.
음. 보험계약 명의 변경을 하면 모두 면책 불허가를 받게 되는 건가요?
원칙은 재산 은닉에 해당되기 때문에 면책 불허가를 해도 할 말은 없어요. 하지만 법원에서는 이 파산 신청하신 분들 최대한 어쨌든 면책을 해주는 방향으로 운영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재량 면책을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게 금액이 역시 마찬가지로 변경된 보험 계약의 해약 환급금을 보시는 거죠. 봤더니 해약 환급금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음.
몇백만 원 정도 돼요. 그러면 환급금, 아까 말씀드린 백오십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 그냥 환수 조치하시고 재량으로 면책은 또 해주시는 경우들이 대부분이니까 그건 너무 걱정을 하지 마세요.
근데 환급금이 몇 천만 원 되는 보험을 다 돌려놨다. 이러면 좀 문제가 될 수 있겠죠.
음.
그래서 결국은 이것도 해약 환급금이 얼마 정도 되는 보험이었느냐, 고의성이 얼마나 보이느냐, 여러 가지 상황을 짐작하죠. 판례 중에 그래서 계약자 변경을 했는데도 재량면책을 받았던 대표적인 판례가 이런 게 있어요. 이분이 카드도 연체되고 대출이 연체되니까 통장을 못 쓰는 거예요. 통장을 쓰면 압류 들어올까 봐. 그런데 보험은 계속 유지를 해야 되고 보험료는 계속 자동이체로 내고 계셨거든요. 근데 통장을 이제 사용하지 못하니까 보험료를 낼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근데 꼭 자기 통장에서 자동이체를 걸어야 된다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따님 명의로 보험계약서를 변경했어요.
어, 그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겠네요.
어, 예. 그래서 문제가 됐는데 법원에서 계약자를 변경한 게 어쩔 수 없는 사정에 의해서 변경한 게 인정이 된다. 그래서 면책 허가를 해주신 판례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법원은 상황들, 사정들을 종합해서 판단하고 있으니까요.
음.
변경을 혹시 모르고 이미 하셨더라도 너무 크게 걱정을 하지 마시고 돈을 일부 내고 재량면책을 받으실 수도 있고 뭐 그냥 면책을 받으실 수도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파산 신청 전에 보험을 해약해도 상관없는 건가요?
네. 뭐 꼭 추천드리는 건 아니지만 가능을 하세요. 왜냐면 이 연체까지 가신 분들이 뭐 수입이 없으시니까 그렇게 되잖아요. 그럼 당장 생활은 해야 되는데 다른 방법이 없으면 보험부터 보통 해약을 하시거든요.
돈이 없으니까. 응, 응. 맞아요.
이 어쩔 수 없는 사정에서 어쩔 수 없이 보험을 해약한 게 소명이 된다고 하면, 그리고 그 해약해서 나온 환급금이 내가 정상적인 곳에 생활비라든가 사업자금에 지출된 내역이 통장을 통해서 소명이 된다고 하면 문제가 안 돼요. 보험을 유지하지 못할 사정이어서 어쩔 수 없이 해약하시는 경우라고 하면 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 오늘은 개인 파산 신청할 때 이제 보험과 관련된 다양한 궁금증을 풀어봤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도 제가 또 일주일 동안 많은 분들 상담을 하거든요. 네, 상담하면서 궁금해 하시는 거 잘 찾아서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김영룡 법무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